기쁨의 교회로 와서 교회를 섬긴 지 24년 되었어요. 성회를 섬긴 지 19년 되었고 다니엘 캠프 처음 시작 때부터 지금까지 섬기고 있는데요. 정말 놀라운 것은 제가 1차부터 7차까지 찬양 인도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laughs> 내가 찬양 인도할 때 있었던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우리 찬양 인도자 이재구 청년이 중학생 때 같이 <laughs> 찬양 싱어하고 인도했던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경험이고요. 그 다니엘 캠프가 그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커지고 많은 분들이 은혜 받는 그런 다니엘 캠프가 되어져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여기 왜 나왔냐면요. 제가 어린 날에 중고등부 때 꿈이 있었어요. 무슨 꿈이 있었냐면 나는 절대로 우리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라는 꿈이 있었고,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나는 40살이 되기 전에 죽어야지, 이런 꿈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기쁨의 교회를 만나고 이종선 목사님을 만나고 그 꿈은 완전히 사라졌고, 그런 사람들에게 야, 인생은 행복해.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어. 살아야 돼. 그리고 내가 태어난 것은 그냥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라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행복하게 이 땅을 살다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라고 태어난 거야. 이런 말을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뭘 열심히 했냐면 전도를 열심히 했어요. 전도를 열심히 했는데 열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전도의 기쁨을 알게 되었고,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시간을 제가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에 하나님께서 이제 3년 전에는 능력전도 훈련원을 만들어 주셨고, 작년에는 다니엘들, 내가 꿈꿨던 난 40살이 되기 전에 죽을 거야 라는 꿈을 꾸고 있는, 허황된 <laughs> 꿈을 꾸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야 되겠다. 우리의 삶은 살만한 가치가 있고 살아야 되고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이 말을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작년에 다니엘들을 위한 다니엘의 네 번째 친구를 찾는 다니엘 능력전도 학교를 열었어요. 그 학교를 열고 1차를 진행했는데 많은 은혜가 있었거든요. 그 학교의 강사님들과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스태프분들 나와주세요. 네, 지금 이번 다니엘 캠프를 못 섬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쨌든 이렇게 섬기고 계신데요. 우리 전호준 목사님 교회에서 다니엘 네 번째 친구를 찾는 다니엘 능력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호준 목사님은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 강의해 주시고요. 우리 한상윤 목사님은 여러분들 개인의 맞춤형으로 치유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시는 강사님이시고, 우리 양희수 목사님은 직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 지금 직장에서 이사님이세요. 굉장히 높으신 분이신데 <laughs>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실 거예요. 이보람 사모님은 우리가 전도할 때 어떻게 무턱대고 가서 전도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자, 하나님의 음성 듣고 예언하는 그런 전도 방법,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부분에 대해서 강의해 주실 것이고, 우리 김영옥 사모님도 역시 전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가르쳐 주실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맞는, 여러분들에게 전도하지 못하게 하고 여러분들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악한 영들을 쫓아내는 일들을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 공성희 사모님은요, 또 내적 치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려면 우리 안에 있는 상처와 쓴뿌리들이 제거돼야 되는데 어떻게 치유해 갈 것인가, 그것에 대한 강의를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양성우는 능력전도 훈련 학교를 마치고 어땠나요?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됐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능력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김성은 학생은 능력전도 학교를 수료하고 어땠나요?
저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었고 매일매일 성경 읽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네, 우리 이찬미, 네,
저는 구체적인 전도 실습을 통해서 전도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없어졌고 내적 치유 사역을 통해서 가족 간의 관계도 회복되고 상처도 많이 치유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좀 긴데.
다음에 하는 걸로. <laughs> 다음에 더 좋게 준비해서 다음에 하는 걸로. 자, 우리 QR코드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가 제목을 다니엘의 네 번째 친구를 찾는 다니엘 능력전도학교라고 했잖아요. 왜 다니엘의 네 번째 친구를 찾느냐고 했냐면, 제 인생의 그 어린 시절에 가장 필요했던 게 친구였어요. 좋은 친구. 나중에 보니까 내가 그렇게 찾았던 친구가 예수님이라는 친구였는데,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다니엘과 같이 살아야 되는데, 다니엘의 성경에 나오는 세 친구처럼 그 다음에 우리가 네 번째 친구로 한번 살아가 보자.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런 기름 부음 안에서 살아가 보자. 그래서 다니엘의 네 번째 친구를 찾는 그런 2기 다니엘 능력전도 학교가 시작됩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데요. 선착순은 30명이에요. 그래서 늦으면 못할 수도 있어요. 1년에 두세 번밖에 안 하는 귀한 학교입니다. 여러분, 전도가 밖에 가서 노방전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도 전도할 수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도 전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면 저기 전화번호도 있고요. QR 찍으셔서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면 정말 열심히 성심을 다해서 여러분 섬겨드리겠습니다. 많이들 신청하실 거죠?